안녕하세요. 이번주로또입니다. 오늘은 1168회 예상제외번호 분석 시간입니다. 자, 분석은 확률적인 계산입니다. 이번 주에는 출연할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회원 가입 문의가 많은데요. 회원 가입은 채널 설명란에 보시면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채널을 가입하시면 좀 더 많은 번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참고로 1167회 회원 제외번호는 완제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공식에 앞서 과거의 데이터를 분석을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1126회를 1회로 시작합니다. 1126회를 1회로 시작해서 최근 회차 1167회까지 41회, 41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출연하였고요. 자, 해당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을 보시면은 회차의 합계 19, 그리고 변수는 36번입니다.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예상제외 번호가 되겠습니다. 몫은 우리한테 필요 없는 번호입니다. 자, 회차의 합계 매주 말씀드렸듯이 당첨 회차를 하나하나씩 더하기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하나하나씩 더하기 하면 전체 합계가 15번이 됩니다. 15번이 회차의 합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순차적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회차의 합계 15, 그리고 19에 들어가는 번호는 8번이고요. 물음표의 변수는 36번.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1168회 첫 번째 예상제외 번호입니다. 첫 번째 예상제외 번호는 13번, 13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공식에 과거 데이터부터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보시면 1122회를 1회로 시작합니다. 1122회를 1회로 시작해서 최근 회차 1167회까지 45회, 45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출연하였고요. 자, 해당되는 공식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은 당첨 회차와 2939, 그리고 변수는 9번입니다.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예상제외 번호가 되죠. 자, 번호 한번 표시해 볼게요. 당첨 회차 29와 39. 자, 표시된 대로 순차적으로 입력을 해보시면, 자, 29는 23번, 그리고 31번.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9번이죠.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두 번째 1168회 두 번째 예상제 번호는 34번, 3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공식. 자, 세 번째 공식의 과거 데이터부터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1119회를 1회로 시작합니다. 1119회를 1회로 시작해서 최근 회차 1167회까지 48회, 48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미출을 하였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은 당첨 회차, 그리고 이번에는 59와 69, 변수는 16번이고요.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예상제 번호가 됩니다. 자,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첨 회차 59와 69. 자, 표시된 대로 순차적으로 입력을 해보시면 1167, 그리고 59에 들어가는 번호 39번, 69 40번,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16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세 번째 예상제의 번호, 세 번째 예상제의 번호는 20번이 되겠습니다. 20번. 자, 다음은 네 번째 분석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분석의 과거 데이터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 1120회를 1회로 시작합니다. 1120회를 1회로 시작해서 자, 최근 회차 1167회까지 47회, 1167회까지 47주 연속으로 제외수가 미출을 하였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공식은 회차 그리고 59와 보너스 볼, 변수가 27번이죠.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예상제 번호가 됩니다. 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회차 59 보너스 볼 24번. 자, 표시된 대로 순차적으로 입력을 해보시면 1167. 자, 59에 들어가는 볼이 39번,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27번입니다. 아, 보너스 볼이 빠졌네요. 보너스 볼이 24번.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네 번째 예상제 번호입니다. 1168의 네 번째 예상제 번호는 15번이 되겠습니다. 15번. 자, 다음은 보겠습니다. 패턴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목은 제가 보시다시피 장기간 미출연 후에 3주 연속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패턴을 한번 보는 겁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실패를 하게 된다면 이런 경우가 되겠죠. 3주 연속. 3주 연속. 자, 그러면 과거 데이터에서 처음으로 보실 게 3주 연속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한번 보고, 우리가 항상 그 분석을 해보면 장기간 미출연 후에 2주 또는 3주 연속으로 잘 안 나온다는 것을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 데이터에서 이렇게 3주 연속으로 나오는지 없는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 여기 상당히 미출연이죠. 장기간 미출연이죠. 장기간 미출연이고 한 번 나왔고, 여기도 장기간 미출연 후에 2주 연속 나온 경우도 없지요. 자, 여기도 한 번씩 이렇게 나왔고, 한 번씩 나왔고. 자, 과거 데이터를 분석했듯이 3주 연속 나오는 경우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3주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없어서 미출연을 할 것을 예상해서 제외수 공식을 구해봤고요. 자, 제외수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제외수 공식은 1, 2, 4, 5, 6, 9 그리고 보너스 볼까지, 그리고 변수는 10번이고요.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예상 제외번호가 됩니다. 자, 한번 공식을 표시를 해볼게요. 1, 2, 9, 3, 9는 패스하고요. 4, 9에서 보너스 볼까지. 자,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8번, 23번, 3, 9 패스, 4, 9부터 순차적으로 보너스 볼까지, 그리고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10번이죠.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패턴의 첫 번째 예상제외 번호는 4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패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패턴에 장기간 미출연 후에 2주 연속으로 출연하는지 안 하는지 패턴을 보는 방법입니다. 이번 주에 만약에 실패하면 이런 경우가 되죠. 2주 연속. 자, 과거 데이터 분석했을 때 2주 연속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상당 기간 미출연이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한번 출연, 여기도 출연했지만 2주 연속으로 나온 경우들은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번 주에 2주 연속으로 나오지 않는다, 미출연할 것을 예상해서 공식을 구해봤고요. 공식은 3, 4, 5, 9, 3, 4, 5, 6, 9, 변수는 9번이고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면 됩니다. 자, 3구에서 6구까지, 3구에서 6구까지 표시를 해놓고, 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3구부터 순차적으로. 자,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 9번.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두 번째 패턴의 예상제외번호입니다. 예상제외번호는 16번, 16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예상제외 번호입니다. 마지막. 아, 틀렸네요. 2주가 아니죠. 4주 연속이죠. 4주 연속. 자, 보시면 이번 주에 만약에 실패를 한다. 실패를 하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5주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도 되겠죠. 자, 과거 데이터를 한번 분석해 보면서 이런 패턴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면 한 번 있고요. 한 번 한 번씩인데 2주도 잘 안 보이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자, 2주 나왔는데 3주, 4주 이렇게 실패한 경우들이 없죠. 자, 밑에도 보시면 한 번 한 번씩 나왔는데 2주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잘 없습니다. 자, 이번 주에 이렇게 5주 연속으로 나오지 않는다. 미출을 할 것을 예상해서 제외수 공식을 구해봤고요. 제외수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제외수 공식을 보시게 되면 당첨 회차와 19와 69, 그리고 변수는 5번입니다. 전체 합계에서 나누기 46을 한 나머지 값이 이번 주 1168의 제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당첨 회차 그리고 19, 69 표시를 해놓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당첨 회차는 1167, 19에 들어가는 번호는 8번, 69는 40번이죠. 물음표에 들어가는 변수는 5번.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번 주 마지막 예상제외 번호입니다. 1168의 마지막 예상제외 번호는 24번, 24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소개해드렸던 번호, 자, 3주 연속으로 이런 식으로 3주 연속으로 실패한 경우들, 3주 연속으로 실패한 경우들 번호 3개를 가지고 왔고요. 보시는 분에 따라서 제외수 또는 고정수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져왔던 1168회에 3주 연속으로 나왔던 번호 3개 번호는 5번, 28번, 31번입니다. 자, 5번, 20, 31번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1168회 예상제외 번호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